자, 스윙 추천주 볼게요. 한농화성 이거 바로 오늘 10% 갔었고요. 한빛 레이저도 종배로 보면 한 8%, 그린 리소스 많이 눌러주긴 했는데 조금 올라갔었고, 레이저옵텍도 조금 올라가. 그 다음에 고점을 갱신한 종목은 HLB. 야, 이것도 끝도 없이 가네. 134%. <clears throat> 에브리봇 이것도 133%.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이거는 한 40%. 현대차도 고점을 갱신했죠. 현대차도 23%. 서연이화 이것도 11% 넘었고요. 대창도 전날 눌러줘가지고 <laughs> 다시 올라가고 있죠. 하이비전 시스템 이거 8%, 서플러스 글로벌 5%, 9월도 조금 오늘 올라갔었고. 자, 그 다음에 기술적 분석으로 본 추천주 고려제강 이거 초전도체로 가는 거야. 한번 볼게요. 이거는 다른 종목들이 하도 다 올라가니까 CCS가 상한가고 파워로직스도 올라가고, 그 다음에 푸른저축은행, 이럴 줄 알았다. 그 다음에 파워로직스는 뭐 간 거밖에 없네요. 우진엔텍 뭐 타점에 온 게 없네요. 고려제강 하나밖에 없네. 기술적 분석으로 보면 특징주 볼게요. 에코프로 HN 5대1 액면 분할 추진에 장중 껑충. 에코프로가 고려제강 자회사 초전도체 가속관 개발 소식, 서플러스 글로벌 삼성 SK 업계 초전도체 진짜 성공하면 대박이죠. 대박이죠 이건. 서플러스 글로벌 삼성 SK 업계 최초 반도체 소재 부품 장비 재활용 전세계 반도체 리버피시 1위 기업. 그 다음에 스튜디오 32 상장 이튿날 장초반 10% 하락 올라가네. GS 주주환원 확대. 아, 에코프로 5대1 액면분할 카카오뱅크 순이익 3549 어닝 서프라이즈. 이야, 역시 은행업들은 지금 괜찮죠. 이자 올라가서. LB루셈, 삼성 LG OLED 협력, LIG넥스원, 사우디의 4조 규모 공급 계약 소식 눌러주네. 와, 현대차 저피주 수혜 52주 신고가 또 갈아치웠. 팬오션 아까 말씀드렸죠. HMM 매각무산, 대상 하림은 급락해. 이야, 마크로젠 한국 연구팀 악성 뇌종양 교모세포증 세계 첫 치료법 제시. 서연 어닝 서프라이즈, 한화솔루션 실적 부진이, 실적 부진 나왔어. 한화솔루션. 제주은행 적자 전환에 8% 하락. 제주은행은 하락했는데 푸른저축은행은 올라가네. 서연 2화 현대차 인도법인 IPO 4조 원 조달.
50년지기 협력사 서연이화, LG에너지솔루션, 테슬라 2% 반등에 기계. 야, 이거는 손절해야 되겠네요. 하림. 신성 델타테크 또 가네. 왔다 오늘 대단하다. 푸른저축은행 이번에 힘세네. 장중에 스윙으로 드린 종목들도 있었네. 즉 이거는 수익 났다 떨어졌으니까 뭐 매물 쭉 소화했네. 성우전자 요것도 매물 쭉 소화하고 떨어졌네. 본느 요거는 한번 여기서 보시면 이거 다 매물 소화하고 떨어지네. 차트가 매물 소화봉이네 다들. 워트도 그렇고 스윙으로 도는 종목들, 퓨릿도 그렇고, 한국 BNC 요것도 다 매물 소화하고 떨어뜨리네. 한화손해보험 요거는 유지하고 있고, 유진투자증권 이거 드렸었나?